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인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바로 페페코인입니다. 최근 페페코인이 큰 변동성을 보이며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계신데요. 하지만 코인 시장에서 이런 변동성은 흔한 일입니다. 중요한 건 이 변동성의 이유를 이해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가치를 평가하는 것이죠. 오늘은 페페코인의 최근 하락 원인과 향후 전망, 그리고 왜 여전히 기대를 걸어볼 만한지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페페코인에 대해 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포인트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최근 페페코인의 최근 조정 원인을 짚어볼까요? 시장 전반의 조정 국면. 최근 비트코인을 비롯한 주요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면 알트코인은 더 큰 폭으로 조정을 받는 경우가 많지요. 이는 마치 부동산 시장에서 주요 지역의 가격이 떨어지면 주변 지역의 가격도 동반 하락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페페코인은 급격한 상승을 경험한 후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 물량이 쏟아졌습니다. 쉽게 말해 주식시장에서 특정 종목이 갑자기 급등하면 이제 충분히 올랐다고 판단한 투자자들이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 팔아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특히 밈코인 특성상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많아 변동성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소 내 유동성 변화. 일부 거래소에서의 유동성 공급 변화도 가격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거래소에서 페페코인 거래량이 줄거나 새로운 상장 소식이 없을 경우 시장의 관심이 식으면서 하락세로 이어질 수 있죠. 그렇다면 이런 하락에도 불구하고 페페코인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커뮤니티의 강력한 지지. 페페코인은 강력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성장해왔습니다. 과거 도지코인도 밈에서 시작했지만 커뮤니티의 결집력을 바탕으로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고 실제 결제 수단으로도 사용되기 시작했죠. 페페코인도 비슷한 경로를 따라가고 있으며 특히 디파이 생태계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페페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디파이 플랫폼에서 활용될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디파이란 탈중앙화 금융을 의미하며 은행 같은 중개자 없이 자산을 대출하거나 staking으로 보상을 받는 시스템이죠. 실제로 일부 디파이 플랫폼에서는 페페코인을 활용한 유동성 공급 보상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런 움직임은 장기적 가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지금과 같은 조정 국면은 장기 투자자에게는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급등했던 코인들은 조정 구간을 거친 후 새로운 상승 사이클을 경험했습니다.
즉, 페페코인이 일시적으로 하락했다고 해서 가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죠. 우리가 페페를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미 성공한 밈코인의 사례 때문이기도 합니다. 도지코인의 사례를 보시면 처음엔 장난으로 시작한 밈코인이었지만 일론 머스크와 같은 유명 인사의 언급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특히 테슬라에서 도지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실제 사용 사례가 생겨났죠. 페페코인도 강력한 커뮤니티와 더불어 실사용 사례가 늘어나면 도지코인의 성공 사례를 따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또 다른 성공 사례로 시바이누 코인은 자체 DeFi 생태계를 구축하며 밈코인의 진화를 보여줬습니다. 페페코인도 이러한 길을 따라가고 있으며 특히 NFT와 결합한 프로젝트들이 나오면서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선 활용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페페코인의 하락 원인과 미래 가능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조정의 원인은 시장 전반의 조정과 차익 실현, 유동성 변화 때문입니다. 하지만 커뮤니티의 강력한 지지와 DeFi 활용 가능성, 성공한 밈코인들의 사례는 페페코인이 여전히 잠재력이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의 하락이 불안하신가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런 조정 구간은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준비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페페코인의 움직임을 면밀히 지켜보면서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